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장점을 찾아주는 남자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지금 새벽 5시가 조금 넘었는데요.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경인고속도로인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차가 많이 막히는 곳입니다. 서울로 가기 위해서는 새벽에 나서는 것이 차도 안 막히고 가장 속편하죠. 그래서 이른 아침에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이규호의 사주 드라이브 아침 일찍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을 하다 보면 전화가 많이 오는데요. 저를 만나고 싶다는 분들이 연락을 많이 합니다. 특히 연락하시는 분들 중에 대부분은 여성이에요. 한 40대에서부터 50대, 60대, 40대에서부터 60대까지 중년 여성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이 전화를 해서 만나고 싶다고 하는 것도 당연하죠. 왜냐하면 다른 것도 아니고 인생 상담을 받고 싶어 하는 건데 사람을 직접 만나서 얘기를 나눠야 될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분들도 저를 만나고 싶어 하는 건 당연한데요. 저는 일체 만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따로 사주 카페를 운영한다든가 이렇게 만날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인터넷으로만 하잖아요. 그런데 사람을 만난다는 게 꼭 결과가 좋은 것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분이 만나고 싶다 그래서 제가 만났는데 만나고 나서 그분이 저한테 실망을 할 수도 있는 것이고, 그리고 또 사람을 여러 번 만나다 보면 연애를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분이 저한테 연락을 했는데 아, 이제 나이도 비슷하고 그러니까 서로 처지도 비슷하고 그래서 여러 번 만나다 보니까 또 정이 쌓여가지고 연애를 하게 될 수도 있는데 그게 이제 하다가 잘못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제가 우려하는 것이 뭐냐면 저는 인터넷으로만 하고 있는데 악플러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 네이버 밴드라든가 아니면 유튜브라든가 이렇게 영상을 올리면 그 밑에 악플을 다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많으면 골치 아프거든요. 그리고 이런 것은 제가 운영하는 거니까 악플이 달리면 삭제를 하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네이버 밴드인 역학사랑방, 이곳에도 제가 영상을 계속 올리고 있는데요. 이것은 제가 운영하는 그 카페가 아닙니다. 그래서 누가 악플을 달더라도 제가 임의로 삭제할 수가 없어요. 따라서 저처럼 인터넷으로 이렇게 사업을 하는 사람들은 악플러가 생긴다는 것이 상당히 골치 아픈 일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제가 이제 영상을 딱 올렸더니 그 밑에다가 악플을 다는 거예요. 이규호의 실체를 밝힌다. 혹은 나는 이규호한테 이렇게 당했다. 뭐 이런 악플을 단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제가 어떻게 감당을 합니까?
그래서 이런 생각까지 하게 되니까, 아, 사람을 만날 필요가 있냐, 내 할 일이나 열심히 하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일체 사람을 만나지 않았어요. 그러다가 제 네이버 밴드 회원들도 계속 늘고, 그리고 유튜브 구독자 수도 늘고, 제가 하는 일에 있어서 이제 안정화가 되니까 그 이후에 생각이 좀 바뀌었습니다. 사람을 아예 만나질 않았었는데 어차피 인생이라는 것이 사람을 만나는 그 만남의 연속이라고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너무 폐쇄적으로 사는 게 아니냐. 그래서 만날 기회가 있으면 한번 만나보자, 뭐 이렇게 생각이 바뀐 거예요. 그래서 그동안 여러분들을 만났는데요. 40대에서 60대까지 여성이었습니다. 남자분도 만난 적이 있긴 있는데요. 대부분이 여성이었어요. 그런데 이런 분들을 딱 만나고 나서 제가 느낀 바가 뭐냐면은요, 제가 만났던 그분들은 하나같이 예쁘고 멋쟁이고 훌륭한 분들이었습니다. 제가 이 일을 하지 않았으면 절대 만날 수 없는 분들이에요. 제가 사회에서 그냥 평범하게 직장 생활을 했으면 이분들이 저 같은 사람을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그 정도로 다 멋진 분들인데 제가 사주를 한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이분들을 만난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행복하죠. 사람이 멋진 사람을 만나면 어때요? 그만큼 즐거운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제가 일전에 뭐 한 달에 얼마를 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한 것은, 그렇게 돈을 많이 번다면 그것도 즐거운 일인데, 이렇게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나니까 이것도 참 행복한 일이죠. 그래서 사주를 하게 되면 장점이 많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돈도 많이 벌고, 그리고 그 학문 자체가 재밌고, 그러면서 좋은 사람들도 많이 만나니까 이것처럼 좋은 일이 어디냐. 이 사주를 함으로 해가지고 그야말로 인생 역전, 최고의 전성기를 달리게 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에 어떠냐면은요, 너무 즐겁고 행복해서 과거에 지나간 일들도 요즘에 너무 즐겁고 행복해서 세상이 아름답게 보여요. 그리고 예전에 제가 학교 다닐 때나 군대에 있을 때 저 괴롭혔던 사람들, 그런 사람들도 다 용서를 해주기로 했습니다. 왜냐하면 현재의 내가 너무 즐겁잖아요. 그래서 이런 인생을 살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하기 때문에 예전에 내가 괴로웠었던 일, 이런 것도 다 잊어먹기로 했어요.
여러분들은 제가 학교 다닐 때 사람들, 친구들을 주로 때리면서 살았을 것 같아요? 아니면 제가 맞으면서 살았을 것 같아요? 제가 어릴 때 그 자라온 곳이 서울 변두리거든요. 서울의 그 못 사는 동네 변두리에서 이렇게 학교를 다녔는데, 초등학교, 중학교를 다녔는데 불량배들이 그렇게 많았습니다. 학교에 양아치 불량배들이 엄청 많았어요. 괴롭히는 그 애들도 많았는데, 막 사람들 그 어릴 때는 막 친구들끼리 막 남자애들 막 싸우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저는 싸울 때 있잖아요. 무슨 생각을 했냐면, 싸움을 전혀 안 했는데, 왜 안 했냐면 누가 날 딱 때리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나를 때리니까 저도 걔를 때려야 되잖아요. 그런데 딱 맞으니까 아프거든요. 그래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쟤가 나를 때렸는데 아프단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쟤를 또 때렸을 때 쟤도 아플 게 아니에요. 아, 그래서 못 때리겠더라고요. 어릴 때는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막 치고받고 막 싸우면 내가 이길 것 같은 애도, 나보다 약한 애도 저를 만약에 딱 때리잖아요. 그러면 아프거든요. 그러면 내가 쟤를 때렸을 때에도 쟤가 엄청 아플 거란 말이에요. 아, 때리지 말자. 차라리 내가 맞고 말자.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생각이 바뀌었어요. 만약에 지금 누가 날 때린다. 패버리죠. 그런데 그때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군대에 갔을 때에도 그 군대라는 데가 제가 군대를 잘못 가갖고요. 완전히 50년대식 군대를 가갖고 구타가 엄청 심했어요. 아, 대단했습니다. 그때는. 이러다가 진짜 어떻게 불구되는 거 아니야? 맞다가 어떻게 병신되는 거 아니야? 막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무지막지하게 구타가 심한 부대였는데, 그때 저를 구타하던 그 선배들도 다 용서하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제 인생의 제 지나온 인생에서 기억에 남는 저를 괴롭혔던 사람들도 모두 용서하기로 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가 너무 즐겁고 행복하니까, 현재 내가 이렇게 존재하는데 과거에 힘들었다고 하더라도 지금 너무 행복하지 않냐. 그러니까 과거에 안 좋았던 기억들도 모두 잊어먹자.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면서 재미를 찾아야 돼요. 그런데 그 직업에서 재미를 못 찾잖아요. 그러면 취미 활동이라든가 다른 곳에서도 재미를 찾아야죠. 제가 지금 회사에 가면 곧바로 어딜 가냐면 그 근처에 있는 배드민턴장을 갑니다. 배드민턴 체육관이 바로 옆에 있거든요. 한 100m 떨어진 데 있는데요. 거기에 가서 1시간 정도 배드민턴을 쳐요. 그런데 제가 거기에서 나이가 어린 편이거든요. 근데 새벽에 나와서 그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만족감이 상당히 높습니다. 배드민턴을 제가 쳐보니까 재밌어요. 그 스포츠 자체가 엄청 재밌는 운동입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내가 재밌는 걸 하나 찾아가지고 거기에 좀 빠지는 것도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사주의 장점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나이 들어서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어느 정도 수준에 오르면 돈도 많이 벌 수 있고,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데요. 재밌다는 거. 일 자체가 긴장감이 있으면서 지루함을 느끼지 못한다는 거. 이것이 아주 큰 장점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연기학원을, 대학로에 있는 연기학원을 4개월 정도 다녔는데요. 연기학원을 다닌 이유가 사람들이 잘 웃질 않는다고, 표정이 너무 딱딱하다고 그래서 표정을 좀 바꿔볼까 해서 이렇게 노력을 하다가 혼자서 안 돼 갖고 연기학원을 갔거든요. 제가 일하는 곳에서 가깝습니다. 대학로가. 걸어서 3, 40분이면 갈 수 있어요. 돈이 없으면 그냥 혼자서 어떻게든지 연습을 할 텐데 돈을 버니까 어디 돈 쓸 데가 없을까 이런 고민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막 연기학원 같은 데 다니죠. 그래서 이제 거기서 4개월 동안 학원에서 이제 지도를 받았는데, 35살 먹은 남자인데 이 양반이 이제 단국대 연극영화과를 나왔대요. 그래서 그 사람한테 1대1로 지도를 받았는데 4개월째 되니까 진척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돈이 아깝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때 2시간에 16만 원이었거든요. 2시간 금방 지나가요. 그렇게 일주일에 한 번씩 했는데 한 달에 4번 나갔으니까 64만 원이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거금을 들여서 지도를 받는데 별로 효과가 없어갖고요. 딱 4개월 하고 그만뒀습니다. 그런데 학원을 다닐 때 전화가 왔어요. 그 학원 강사한테. 어떤 여자분이 찾아왔대요. 저를 만나고 싶다고. 그러면서 제가 이제 언제 수업을 받느냐, 그때 맞춰서 오겠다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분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전화를 했더니 나를 꼭 만나고 싶다고, 상담을 받고 싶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학원까지 찾아왔는데 그분 보고 매정하게 못 만난다 이렇게 얘기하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언제 제가 수업이니까 그때 끝나고 만납시다 해서 약속을 정했어요. 그래서 연기 수업을 받고 이제 딱 나가려고 하니까 그분이 승강기 앞에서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을 만났습니다. 이분이 나이가 60대신 분인데 따님이 이제 2명 있고요. 남편과는 사별했어요. 그리고 스튜어디스 출신입니다. 스튜어디스 출신이니까 미인일 게 아니에요. 그래서 나이는 이제 60대에 접어들었는데 여자분이 미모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 그리고 참 곱게 늙었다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여자분들이 이제 나이가 들면 원숙미가 있잖아요. 원숙미가 물씬 풍기는 그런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분을 만나갖고 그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자기가 예전에 유방암 때문에 수술을 받은 적이 있었는데 또 암에 걸렸대요. 그러니까 물론 그 암은 이제 초기암이죠. 근데 이걸 이제 두 번째 걸리니까 그분도 이제 자기 건강에 대해서 걱정이 많으실 게 아니에요. 그런데 내일 모레면 이제 40인데 30대 후반인데 결혼도 안 하고 그래서 걱정이 돼갖고 나를 만나고 싶다 그래서 만난 거예요. 그런데 그분을 보니까 이제 좀 유명하다는 사람들, 뭐 무속인이라든가 사주 분석하는 사람들, 일사 이런 사람들을 이제 여러 명 이렇게 이렇게 상담을 받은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분 딴에는 이제 답답하니까 그러시겠죠. 그리고 사시는 게 아주 넉넉하게 사시는 것 같아요. 그 강남에서 살고 계시는데 내가 딱 봐도 우리나라 그 상류층이라고 볼 수 있죠. 그 정도면은. 그래서 이제 그분을 이제 딱 만났는데 그분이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내가 얼마나 살겠냐고. 그래서 이제 사주를 딱 봤더니 사주가 앞으로 아주 뭐 순탄하게 막 흘러가고 그런 사주는 아니지만 뭐 명이 아주 짧다든가 그런 사주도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장수할 수 있다, 오래 살 수 있다, 걱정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처음 만나가지고 식사를 한 다음에 커피숍에 갔는데 그분이 화장실 갔다 오겠다 그러면서 저한테 봉투를 주더라고요. 상담료라고. 그래서 이제 그 봉투를 딱 받고 한번 열어봤거든요. 그랬더니 빳빳한 5만원 돈으로 50만원이 들어있어요.
저는 그때 이 5만원짜리가 너무 빳빳해가지고 40만원으로 셌거든요. 근데 집에 와서 보니까 50만원이더라고요. 그때 느낀 게, 야, 내가 몸값이 비싼 사람이구나, 그런 생각을 했고, 그 다음부터 이제 저를 만나고 싶다는 사람이 전화를 오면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은요, 내가 출장 상담을 간다 이런 생각을 안 했어요. 내가 나가서 출장 상담을 한다 그러면 제 몸값이 너무 비싸갖고 그분이 상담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밖에 나가서 사람을 만날 때에는 어떤 개념으로 만나냐면, 내가 나의 팬들을 대접한다 이런 생각으로, 오히려 내가 나가서 만약에 밥을 먹잖아요. 그럼 제가 내요. 될 수 있으면. 그런 개념으로 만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혹시라도 나를 이제 따로 불러서 상담을 받아보겠다, 돈을 주고, 이런 생각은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몸값이 너무 비싸가지고요, 웬만한 분들은 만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것보다는 만약에 어떻게 만나게 된다면 제가 팬들을 관리한다는 차원에서 만나는 거죠. 그래서 웬만하면 밥값도 제가 내고 그러면서 만나는 수밖에 없습니다. 하여튼 그 여자분이 그래서 이제 그 이후로 저한테 뭐 궁금한 게 있으면 가끔 연락도 하고 그러시는데요. 제가 만났던 분들 전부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처음에 사주를 배울 때도 조계사에 다니던, 오랫동안 같이 다녔던 제 후배가 저한테 전화를 해갖고 사주를 한번 배워보는 게 어떠냐 이렇게 권유를 해서 제가 그때 배우게 됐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 후배를 만나면 무조건 제가 밥값은 제가 냅니다. 그리고 술도 사주고 맛있는 거 계속 사주고 있어요. 그런데 처음에 이제 내가 사주를 배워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게요, 한 20대에 내가 그런 말을 들었다면 안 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때가 30대 후반이었거든요. 무슨 생각을 했냐면, 세상 인생이 그렇게 긴 것도 아닌데 너무 힘든 거, 무슨 뭐 고시니 기술사니 뭐 이런 시험 준비한다 그러면서 사람들이 보내고, 그리고 여러 가지 따분한 학문들 이런 거 붙잡고서 계속 인생을 보내는데, 그런 거 말고 좀 재밌고 흥미로운 거 이런 것을 공부를 하면 인생이 좀 재밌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사주라는 게 사람들이 막 미신으로 생각하고 그러지만 이거 자체가 되게 신비롭잖아요. 사람의 인생을 학문적으로 분석한다는 게.
그래서 그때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사주 공부를 시작하게 된 중요한 동기가 재밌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뭐 인생 별거 있습니까? 재밌게 살아야죠. 그리고 제가 살면서 느낀 게 그거예요. 재밌으려면 지루하지 않아야 된다. 지루하지 않으려면 긴장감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모든 직업이 있잖아요. 나한테 딱 맞는 직업이라고 하더라도 그 일 자체가 너무 고되잖아요. 그러면 힘들 수밖에 없어요. 그것은. 어떤 사람이 이제 음식 만드는 일에 아주 적합한 사주다. 그래서 음식을 만들면서 막 희열을 느끼는 사람이다. 그렇다고 하더라도요. 그분이 이제 음식 만드는 일을 배워가지고 요리사가 돼서 주방에서 일하는데 그 주방에서 일하는 곳이 너무 근무 환경이 열악하잖아요. 그러면 아무리 그 사람이 음식 만드는 일을 좋아한다고 하더라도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사주 분석도요. 신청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내가 눈코 뜰 새 없이 계속 고생하면서 계속 분석만 해야 된다. 그러면 힘들죠. 그런데 뭐 제가 하는 일도 일이야 내가 하기 싫으면 못하겠으면 못하는 거고, 다른 직업에 비해서 장점이 상당히 많은 그런 직업이 바로 사주상담이다. 현대에 있어서 가장 각광받는 전문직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이 사주 분석은 저처럼 인터넷을 통해서 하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사주 카페나 철학관에 딱 앉아가지고 손님을 기다리는 그런 분이 아니라 저처럼 이렇게 인터넷을 통해서 하는 직업, 하는 일, 이것이 가장 각광받을 수 있는 대표적인 전문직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운전하면서 오다 보니까 날이 밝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내시기 바랍니다.